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세븐나이츠 각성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각성 우선순위 예전에 했었는데 그때 거의 한 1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영웅들도 되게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리메이크도 되면서 순서 자체가 여러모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제 순차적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영웅들이 많아졌고 리메이크도 되었기 때문에 속성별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격형 각성 우선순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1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각성을 해야 되는 친구는 바로 루리입니다. 무조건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세븐나이츠 내에서 가장 중요한 제한은 뭐냐면 루비입니다. 이 루비를 통해서 뽑기도 가능하지만 초반에 가장 중요한 플레이어 스킬을 올리는데도 활용이 돼요. 세븐나이츠는 레벨업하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그거를 다 루비로 충당을 해야 되는데 충당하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루비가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후반에 가서는 여러가지 용도로 또 루비가 활용이 되기 때문에 한마디로 루비라는 이 캐시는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거고 그거를 많이 모아야 되는데 그 많이 모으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쫄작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쫄작을 매우 수월하게 해줄 수 있는 영웅이 루리입니다. 이제 거의 전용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쫄작 전용 캐릭터로서 이제 상태상 면역도 되면서도 모든 데미지에 대한 피해 무효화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쫄을 보호하면서 안정적으로 이제 쫄작이 가능해서 무조건 필수적으로 처음에 각성을 해서 쓰셔야 되는 영웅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1위로 두었고요. 다음은 2위입니다. 2위는 바로 쉐인인데요. 예전만큼은 솔직히 아니에요. 예전만큼의 효율은 아니지만 그래도 리메이크를 한번 해줬고, 그리고 그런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제가 이 친구를 키워야 된다라고 하면 단일 딜러로서 되게 많지 않냐고, 주피도 있고 여러 가지 캐릭터도 있는데 왜 얘를 먼저 키워야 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런 캐릭터들은 세분화되었을 때 좋은 거지, 그러니까 다용도로 사용하기에, 초반에 다용도로 사용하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쉐인 같은 경우에는 중반까지 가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이 친구를 끝까지 사용한다는 뜻은 아니고 중반까지 가는 데 있어서 매우 괜찮은 단일 딜러고, 그리고 막 쓰기에도 참 좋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많이 드리는 거고, 중후반으로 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세분화를 시키는 거죠. 근데 이 세분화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키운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키우는 거에 있어서는 장비 부분도 보강을 시켜야 되고 여러 가지로 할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세분화하게 되면 그만큼 또 들어가는 재화라든지 여러 가지 할 것들도 많기 때문에 그거를 초반에 다 할 수 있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쉐인을 키웠다가, 그렇다고 해서 이 친구한테 모든 걸 투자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나중에 또 세분화가 되기 때문에 초반에 그냥 막 쓰는 용으로 해서 중반까지 키우고, 그다음에 후반 가서는 이따도 이야기를 하겠지만 다른 이제 딜러들을 키워주시면 됩니다. 아무튼간에 중반까지는 매우 괜찮은 단일 딜러로서 레이드, 공선 여러가지 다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2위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은 3위인데요. 3위는 누가 되었을까요? 3위는 파괴의 파편수색대에 있는 스니퍼입니다. 스니퍼 같은 경우에 예전에도 진짜 필수 캐릭터였었는데 지금은 막 필수 캐릭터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지만 그럼에도 요일 던전을 클리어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해요. 요일 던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화에 필요한 그런 것도 주고 재화도 주고 거기다가 이제 각성에 필요한 각성 재료도 주기 때문에 여러모로 필수로 요일 던전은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지금은 초지옥까지 나왔기 때문에 그거를 클리어를 해야 되는데 초심자 입장에서는 덱 구성도 조금 힘들고 거기다가 이제 뭐 강력한 캐릭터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안정적인 버퍼가 사실상 필요로 하거든요. 그래서 스니퍼를 각성해서 안정적인 버퍼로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클리어가 되면은 그때는 사실 버려도 돼요. 왜냐면 지금 이제 소탕이라는 <laughs> 기능이 생겼기 때문에 소탕까지 가능할 정도로만 키우셔가지고 이제 사용하시고 소탕이 되면 살포시 조금 참고용이 되어버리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일 던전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3위로 선정했고요. 다음은 4위입니다. 4위는 누가 되었을까요? 4위는 바로 하얀 2위에 있는 소희입니다. 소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셰인과 되게 잘 어울려요.
자, 진짜 사냥을 시작해볼까?
그래서 이제 버퍼 개념으로 사용이 많이 되는데 뭐 방덱에서도 잠깐 사용했지만 지금은 사실 그렇게까지 많이 사용되지는 않고 있고, 무튼 버퍼용으로 해서 이제 레이드용으로 정말로 잘 사용이 되고 있는데 레이드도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세븐나이츠에서는 장비 수급을 레이드로 되게 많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레이드에서 꼭 필요로 하는 이제 버퍼 캐릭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희를 키워주시면 되고, 그 외에도 부가 컨텐츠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뭐 각성기를 통한 이제 타격 무하미, 그 다음에 스킬도 다 초기화를 시키기 때문에 뭐 전략적으로 사용하기도 참 좋아서 소희도 무조건 각성해서 육성해야 되는 캐릭터라서 4위로 선정했습니다. 다음은 5위인데요. 5위는 누가 되었을까요? 5위는 바로 헤브니아입니다. 예전에는 참 애매했었죠. 근데 이제 각성이 되고 나서 여러모로 진짜 잘 사용이 되는 지속 스킬 때문에 이제 헤브니아를 많이 사용을 하는 거죠. 모든 피해에 대한 면역 3턴에 추가적으로 아군 전체 상태상 면역 3턴이 부여가 되고 매 공격마다 아군 후방 영웅의 스킬 재사용 시간을 10초 감소시키기 때문에 이 10초 감소가 상태상 면역 3턴이 정말로 꿀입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컨텐츠에 사용이 돼요. 뭐 길던에서도 사용이 되고 무탑에서도 사용이 되고 여러가지 용도 면에서 참 좋게 <laughs> 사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이 친구도 키우고 각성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6위죠. 6위는 누가 되었을까요? 6위는 바로 주피입니다. 이제 이쯤 오면은 어느 정도 덱 구성은 완료가 되셨을 거예요. 덱 구성이 완료가 되면 이때부터 이제 세분화를 시키는 거죠. 주피 같은 경우에는 보스전 전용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스전에서는 단일로서는 가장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캐릭터이거든요. 그래서 주피를 키워가지고 이때부터 약간 이제 셰인과 약간 분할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주피를 키워서 이제 보스전 같은 경우에도 그 포인트를 모아서 여러 가지 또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이제 주피를 키워주시면 되는데, 사실 저는 주피를 키우지는 않습니다. 그냥 셰인으로 그냥 돌려놔요. 이렇게 오토 자동으로. <laughs> 저는 이게 막 컨트롤하는 걸 좀 귀찮아해서 되게 편하거든요. 이게 셰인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뭐 하니까. 근데 주피 같은 경우는 조금은 이제 컨트롤이 필요한, 그래서 고득점을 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보스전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주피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은 늦은 6위 정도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은 7위죠. 7위는 바로 옆에 있는 비담입니다. 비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는 않지만 이제 길던용 그 버퍼로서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근데 다만 클래미스가 등장해서 클래미스가 더 좋다라는 평가도 있는데, 클래미스는 스페셜 영웅이기 때문에 구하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길던용 그냥 버퍼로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육성을 너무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버퍼용으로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각성만 시켜서 사용을 해주시면, 그래서 조금 더 빨리 각성을 해서 사용해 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 길드 던전이라는 게 자체가 조금 엔드 컨텐츠 개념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바로 막 초심자가 진행하는 컨텐츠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천천히 가주셔도 상관이 없어서 7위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은 8위죠. 8위는 누가 되었을까요? 8위는 스페셜 영웅에 있는 숨은 강자들 바로 클란입니다. 사실 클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조금 애매해진 측면이 있어요. 원래는 길드 던전 전용 캐릭터로서 큰 사랑을 받았는데 미호가 등장하면서 이게 좀 애매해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간에 길드 던전 전용 캐릭터로서 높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고, 그리고 공격형이기 때문에 이제 8위로 선정을 했는데, 이 부분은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서 약간 좀 조심스럽지만, 나는 뭐 미호 얻었다 그러시면 깔끔하게 포기하시면 되고 <laughs> 미호가 진짜 안 나온다 그러시면은 클란을 키워서 길드 던전 단일 딜러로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9위인데요. 9위는 바로바로 카일입니다. 이제 이쯤 왔으면 사실상 이제 부가 컨텐츠에 관련된 덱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결투장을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결투장에서는 세 가지 덱이 있습니다. 방덱, 그 다음에 공덱, 마덱 세 가지 덱이 있는데, 나는 공덱으로 가고 싶다, 난 공덱이 더 좋다라고 하시면은 카일을 키워주시면 됩니다. 천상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카일의 비중 자체가 줄어든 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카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부계정으로 보여드렸잖아요. 되게 쉽게 <laughs> 훅훅 올라올 수가 있어요. <laughs> 그만큼 카일의 그런 이제 스킬 효율이라든지 좀 시원시원하고 장비가 엄청 좋지는 않더라도 그 이제 패시브의 효과로 인해서 충분히 딜을 뿜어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덱이 저는 아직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제 공덱으로서 뭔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카일을 키워서 이제 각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다만 오늘 이제 이야기해드렸던 순서는 어찌 보면 좀 부가 컨텐츠 다음에 결투장을 이야기했는데, 세븐나이츠 같은 경우에는 원래 부가 컨텐츠에 있는 영웅들을 먼저 키우고 결투장 영웅을 먼저 키워야 돼요. 원래 그게 순서가 맞기 때문에 제가 이제 카일을 마지막에 둔 거지, 나는 결투장을 우선시한다라고 하시면 <laughs> 그러면 카일을 더 먼저 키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정석대로 이제 가다 보니까 카일을 9위에다 둔 거고, 9위에다 두었다고 해서 카일이 절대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마지막으로 카일 이야기 해드리면서 오늘 공격형 각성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